예, 안녕하세요. 자베입니다. 1화 반응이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악플도 안 달아주시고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저번 영상 피드백이랑 질문을 보니까 색조합을 묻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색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일단 건물에 어떤 색을 넣는 게 좋은지 그 정도로 일단 설명을 좀 할게요. 간단하게. 저번 강좌에서 색이 4개 이상 혹은 4개 이하로 하면 좋은 점 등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저는 4개 이상의 색보다 주로 4개 이하의 색을 씁니다. 거의 90% 이상의 작품들이 그렇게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위주로 일단 이번 강좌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단색적인 건축입니다. 단색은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한 개의 색 위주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통 단색의 경우에는 깔끔함과 통일감, 건물에 세련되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건물의 조형적인 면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부각되기도 합니다. 주로 유적이나 중세시대 성, 동상, 고대 건물 등등 형체가 크거나 조형적으로 변화가 큰 건물 이런 데 좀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좀 많이 쓰시는 색깔을 이제 2개 이상 좀 써보도록 할게요. 보통 2개 이상 색을 쓸 때는 대비되는 색 2개 위주로 씁니다. 여기서 대비란 게 되게 중요한데요. 대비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하얀색이랑 검정색 되게 극과 극이잖아요, 색이. 이런 거를 이제 대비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색이 대비가 되고 이제 나머지 색들은 이 두 가지 색을 서포트해주는 그런 식으로 쓰여요. 예를 들어서 이 건물로 한번 봐볼게요. 이 건물은 크게 갈색과 연한 갈색이라는 대비되는 색깔이 있고요. 돌이나 기타 장식에 비슷한 톤의 색깔들이 이 색들을 이제 서포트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화로운 색감이 드러나는 거죠. 몇몇 개 예시 작품을 보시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성당을 봅시다. 이 성당은 하얀색과 검정색이 대비되는 색상이고 회색 계열의 색상들이 이 두 색상들을 서포트해주면서 조화롭게 나타납니다. 이 배를 봅시다. 이 배는 돛색깔, 회색이랑 선박을 이루는 갈색이 대비되고 그 외에 벽돌이나 기타 장식 등에 쓰인 색깔들이 서포트를 해줍니다. 이 우주선을 봅시다. 하양이랑 빨강이 대비되고 장식으로 쓰인 회색이나 검정색 등이 이 건물을 서포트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쉽죠? 그럼 이 중세집은 어떻게 돼 있는 걸까요? 몸통을 이루는 하얀 양털과 지붕, 장식 등이 대비를 이루죠. 자, 이제 여러분이 직접 색을 만들어 보실 차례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대비되면서 내 건축물에 무엇이 어울릴까 이걸 생각하시면서 색깔을 몇 개 뽑아보세요. 저는 한 이 정도 뽑아봤습니다. 여기서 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빨강이랑 파랑같이 특이한 색깔 있잖아요. 물론 이 빨강이랑 파랑이 확실히 대비되는 색깔이긴 한데 건물에 어울리지 않으면 이상한 색 조합이 돼요. 이거 보시면 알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색을 고르실 때 사물의 고유의 색깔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성은 회색 벽돌로 되어 있고요. 한옥은 검정 기와로 되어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고유 색깔을 어느 정도 맞춰가시는 게 색을 선정하실 때 되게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고 더 멋진 색이 나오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판타지 등과 같은 이제 비현실적인 느낌의 건축을 하실 때는 오히려 빨강이나 파랑같이 특이한 색깔들이 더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이번 강좌는 좀 본의 아니게 어렵게 설명된 것 같아요. 혹시 댓글이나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해드리도록 하겠으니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건축 강좌는 따라짓기식의 건축 강좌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